종자가 씨가 갈아서 약물이 중독되는 판전국이 한 말씀 할게. 응? 내가 중국집 배달 나가서 주인처럼 하지. 어서 옵시오. 감사합니다. 내 덕에 편안하시죠? 가게부터 나가시면 조심하십시오. 응? 그것과 같아. 한세월 쓰레기가 너처럼 잘 나가는 경찰서에서 근무서. 응? 근데 경찰서가 네 거요. 그지? 너는 죄수요. 요거 종업원도 배달끼리 잘 놓으면 종업원도 전부 다 죄수요. 사모님도 지적해, 사장님도 지적하는 그런 배달꾼이 사기자요, 강도고. 근데 경찰서도 마찬가지요. 그때 그 시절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했은 게. 에? 그리고 어떻게 횡재하냐? 네 자식 원 없이 돈 대줘. 얼른 얼른 공부해서, 어? 아빠 엄마가 경찰서에서 근무한 게, 이봐, 경찰 아저씨를 흉보는 게 아니여. 어? 근무지에도 청소부도 있지. 강도 잡아오면 옷도 빨아줘야지. 가지가지. 응? 경찰서에 들어가면 직원이 많아. 근데 채용한 직원하고 나처럼 하루살이 직원도 있어. 그 뜻을 잘 알고 한 내 조직처럼 경찰 가족이 욕하고 씹어. 응? 알았어? 온 동네에 소문났지만 경찰서에서 도움을 안 주다 본 게 왜지? 외국인이 다 죽이자고 덤벼들 때 내 나라 국가 지키는 군인이 바라봐. 어? 이건 실제로 내가 군산에서 벗어나 죽은 듯이 여관에서 군인 훈련소요. 오늘 밖에서 밥 한 끼 먹고 군대 들어가는 군인들 있는 여관에서 이번에는 다르게 암 수속비로 조용하게 있었어. 조용하게. 그리고 내 집 구하고 창시처럼 서럽게 보란 듯이 한 대포 쳐. 한 대포. 왜 살인도 않고 강도질도 않고 남의 집 물건 훔치지도 않은 사람이 왜 죽어? 왜 죽냔 게 거리에서? 그런 거 싫어요. 죽는 거 싫단 게 알고나 계셔. 어? 어?